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TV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저는 지금 전라북도의 유명한 명소 채석강으로 유명한 전라북도 부안군 격포 해안에 왔는데요. 지금 겨울 바람이 아주 찹니다. 세찬 파도와 바람이 일렁이는 이곳 격포 채석강에서 여러분들에게 멋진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저는 지금 전라북도의 명소 중에 하나인 부안군 격포 채석강에 와 있는데요. 오늘 겨울 바다 날씨가 매섭습니다. 하지만 이 탁 트인 이 바다와 파도 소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겨울 바다, 사랑과 그리움과 그리고 추억이 있는 바다, 격포 채석강. 네, 잠시 파도 소리 여러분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곳은 격포항입니다. 이곳 항구에는 많은 어선들과 배들이 정박해 있고 또 고기를 잡기 위해서 또 채비를 하고 있고 통발도 준비하고 또 쉬어가는 그런 곳입니다. 격포항 이 방파제 안에는 파도가 잔잔해서 배들이 지금 안전하게 정박해 있는데, 저 방파제 너머에는 지금 겨울바람이 불고 있어서 파랑주의보가 있고 또 파도도 지금 거셉니다. 지금 밀물때라서 파도가 지금 만조고 상당히 추운 날씨입니다. 저는 이제 이곳 격포항에 있는 수산시장에서 회를 떠서 먹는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아, 특이하네.
네. 전 참어렵게 생겼네. 회는 아닌 것 같은데?
회는 아니고 새꼬시는 먹어도 회는 못 먹지.
생합이에요, 이게? 아, 크네. 방어하고, 아, 숭어?
저거 얼마짜리라고?
대방어. 어우.
예?
키로에 얼마다고 방어? 3만원.
저거.
너가
이거 전복치예요? 키로에 얼마? 우와, 비싸네. 5만 원이랍니다. 예, 많이 올랐어요. 지금 곰소항인데요. 아, 키로에 5만 원, 최고 비싼. 오늘 무진장 행복한 TV 오늘 호식합니다. 호식.
어떻게 싸서 드실 거예요? 회로 드실 거예요?
썩어 먹어야지.
예. 이제 소라도 고르고요, 석화도 고르고, 예, 그리고 방어, 또 전복치 오늘 해서 좀
잘 드렸습니다.
여기는 다 자연산이죠? 네, 드디어 와, 대방어입니다. 대방어. 여기는 전복치. 전복치는 키로에 5만 원인데요. 자연산입니다. 아주 죽입니다. 예, 소라. 예, 또 여기 석화. 오늘 또 이제 굴도 쪄서 한번. 오늘 몸도 별로 제가 안 좋은데 허약한데 오늘 좀 여기서 기를 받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먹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입니다. 아, 오늘 회가 자연산인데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격포항이 있어서 예, 항구 노을도 예쁘고 정말 멋있습니다. 네, 이것은 전복치고요. 최고입니다. 네, 또 석화. 이거 또 그분이 좋아했던 석화입니다. 아르기닌 영양소가 충분한 석화를 또 오늘 또 한가마니 쪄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